하도급 상생결제 중 원도급사 노무비 승인을 위한 발주처 승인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하도급 결제관리 탭에서 발주처의 원도급사 승인 페이지로 이동해줍니다. 조회를 통해 어떤 결제 요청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? 결제 요청이 들어왔다면 승인 및 변경 탭을 클릭합니다. 간단한 코멘트를 남길 수 있으며 노무자 이체 내역 상세 조회를 통해 원도급사에서 요청한 노무자 이체 내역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요청사항에 문제가 없다면 승인 버튼을 눌러줍니다. 인증서 인증을 받으면 승인 요청이 완료됩니다. 승인 후 다시 조회하여 승인된 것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주세요. 지금까지 하도급 상생결제 중 원도급사 노무비 승인을 위한 발주처 승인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